경북교원단체총연합회가 주최하고 경북교육청이 후원하는 2025 경북교육가족 송도 솔밭 숲길 걷기 행사가 11월 1일 송도 솔밭 도시숲에서 열립니다. 경북 교육가족 1000여 명이 참여해 화합과 친목을 다지는 이 행사는 당초 문경에서 열려왔는데, 경북 맨발걷기 협회의 제안으로 지난해부터 포항에서 개최하고 있습니다. 한편 포항 송도 솔밭은 올해 전국 아름다운 도시숲 10선에 선정되며 걷기 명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교권을 존중하고 선생님들이 이번 11월 1일 10시에 시작되는 송도솔숲 걷기 대회를 통해서 몸과 마음이 힐링이 되고 또 포항을 알 수 있는 너무나 좋은 기회여서 이렇게 유치하게 됐습니다. 특히 황토길이 있어서 맨발 걷고 하면 또 나가면 뭐 해수욕장이 있으니까 거기 또 뭐 이루 말할 수 없이 몸에 좋은 치유력이 있으니까 그걸 선전하기 위해서 알리기 위해서 그렇게 열게 되었습니다.